네, 안녕하세요. 내집한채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고강동에 왔습니다. 서울이랑 가장 인접한 곳이죠. 여기 신축 아파트 보러 왔는데 여기 기존에는 분양가가 조금 높았어요. 하지만 지금 8천만 원에서 1억 원가량이나 분양가를 대폭 낮춰놨기 때문에 실입주금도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더욱더 좋아하실 만한 그런 아파트고요. 여기 평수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20한 7, 8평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넓은 평수 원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고요. 냉장고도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에어컨들도 거의 각 방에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 정도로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광파 오븐까지 드립니다. 고강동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고강사거리가 여기서 한 300m 정도 되는데 거기에 고강역 발표가 됐죠. 아마 내년부터 착공될 예정입니다. 여기 생긴다는 굉장히 큰 호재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생활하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대중교통, 자차 어느 것을 이용하셔도 서울이랑 굉장히 인접한 집인데 지금 대폭 인하를 했기 때문에 아주 큰 메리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빨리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여기 2호 라인인데 앞쪽에 또 대로변도 있어서 막히지도 않았어요. 자, 그리고 대폭 인하된 금액과 실입주금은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안 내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발장 3칸에 거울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일괄수동 버튼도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와서 거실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거실이고 층수로는 6층입니다. 앞에 막힘이 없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저층을 가셔도 대로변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할 만한 현장입니다. 물론 저층 가시면 더 저렴합니다. 지금 바닥 쪽은 강마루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거실 폭이 굉장히 커요. 양쪽 폭 간의 거리가 4m가 훌쩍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TV 두셔도 소파 이렇게 두시면 너무 좋게 시청하실 수 있고 지금 6인용 소파예요. 하지만 양쪽에 공간이 남을 정도로 길이감이 굉장히 좋아서 안마의자 충분히 두실 수 있고 기역자로 꺾인 대형 소파들 다 두실 수 있는 그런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 이제 거실 등 되어 있는데 자, 이쪽에는 또 에어컨 넓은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각 방에도 모두 에어컨이 있지만 요거 하나 틀어 두시면 전체적으로 시원하실 거예요. 창호도 아주 개방감 좋게 나와 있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먼저 주방 딱 입구 옆면에 보시면 이렇게 장식장도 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고요. 군더더기 없이 공간들을 잘 활용하게끔 세팅을 해놨고요. 보시면 냉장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에 수납장 잘 짜져 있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파트답게 이렇게 가스레인지 준비되어 있고 또 여기 싱크볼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주방창이 없죠. 바로 옆쪽 가면 주방창이 있으니까 주방창 좋아하시는 분들도 꼭 오셔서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광파 오븐도 드리는 거고요. 여기 밥솥자리, 아래쪽에도 수납장, 식탁자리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죠? 지금 12자 나오는 그런 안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는 안방 12자는 돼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위쪽에 에어컨 그리고 거실이랑 같은 방향으로 정남향입니다. 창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침대도 퀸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데 반대편이나 이쪽으로 아니면 침대 머리빨 돌리셔가지고 붙박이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위치, 다시 공간 보여드렸고요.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다른 집 메인 욕실만 해요. 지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 점 또한 좋은 것 같고요. 거울 수납장, 거울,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엔 바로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3m 정도 나오는 길이감 가지고 있어서 두 번째 방 치고는 굉장히 잘 나왔고요. 여긴 내부 평수가 27평, 8평 정도 되기 때문에 넓은 공간들 다들 가지고 있어요. 베란다 공간도 굉장히 커요. 다른 데보다는 타일 하나 정도가 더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서 워시타워 두시고도 공간이 꽤나 많이 남기 때문에 다른 팬트리장이라던가 빨래바구니 충분히 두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3m나 돼요. 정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크게 잘 빠졌고요. 여기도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쪽을 두시느냐 이쪽을 두시느냐 옷방이나 자녀 유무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안쪽 공간은 보일러실이기 때문에 방화문 처리까지 잘 해놨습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보다 폭이 더 잘 나왔고요. 공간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샤워할 수 있고 또 거울 수납장도 굉장히 크고요. 젠다이라던가 변기 그리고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지금 고강동에서 가장 많이 할인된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는 1호부터 4호까지 있는데 3호, 4호 라인은 거의 다 나갔어요. 근데도 또 정남향을 기준으로 한 1호, 2호 라인이 아직까지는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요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오신다면 고강동, 원종동에서 비슷하게 비교하실 수 있는 매물들까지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 영상은 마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